반갑습니다. 한 주일도 잘 지내셨습니까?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신 하나님, 오늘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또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직접 대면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보고 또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인도하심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그의 죽으심으로 내가 죽은 것이라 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그의 죽으심이라는 것이 영혼을 지닌 우리들에게 왜 이렇게 큰 은혜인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의 죽으심은 마귀라는 놈에게 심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겁니다. 심판의 주체, 죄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간들은 하나님께 매년 1차 제사를 드렸습니다. 대속죄일 7월 15일에 하나님께 가서 제사를 드렸던 것이죠. 이 땅에 죄를 짓고 마귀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인간들, 그들은 그 죄로 인해 사망이라는 것으로 귀결되어집니다. 이것이 로마서 6장 23절에 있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망이라는 것은 생명이 끊어지는 영혼적인 문제입니다. 영원한 죽음이라는 것은 영혼이 죽는 것이기 때문이죠. 사망이라는 것에 귀결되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에 응당한 대가가 필요합니다. 사망에 응당한 대가는 또 다른 생명입니다. 또 다른 생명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매년 1차 제사를 드릴 때 양과 염소를 대신했던 것입니다. 그 생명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용서함을 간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자기 생명을 대신하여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어찌 아니 드렸겠습니까? 네, 예수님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들, 여러분과 저, 우리들은 우리의 죄로 사망의 결과로 끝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그 사망의 결과로 끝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는 사망으로 끝나지 않는 대가를 치르신 겁니다. 바로 그분이 대신, 우리 대신 사망으로 우리의 사망을 소멸시켜 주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의 생명, 사망으로 인해서 우리의 사망이 멸하여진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의 죽으심은 곧 내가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가진 죄가 사라졌습니다. 죄의 결과 사망이 사라진 겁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사망을 요구했던 마귀라는 놈도 더 이상 우리에게 죄가 없어졌기 때문에 사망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사망에서도 벗어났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음부의 권세가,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이것을 한 구절로 표현한 것이 히브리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예수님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셨다. 그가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도 멸하셨다. 할렐루야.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났고 사망에서 벗어났고 사망의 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도, 그 마귀란 놈도 멸하여졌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또 기독교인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크리스찬인 그리고 기독교인이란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또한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기독교인이라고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이 큰 은혜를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영적인 큰 일이 있었기에 이러한 큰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독교인이 된 것이기 때문에 말로만 기독교인이다, 말로만 크리스찬이다 그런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영적인 기독교인 되시기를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잡은 이 마귀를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권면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이 시간을 나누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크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충만하심이 주세훈교회 유스클럽으로 함께 신앙생활하며 함께 하나님을 믿고 진정한 크리스찬이라 진정한 기독교인이라 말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